할로윈 파티컵 선발대회.
그냥 할로윈은 해골 없는 할로윈 이상하잖아.
해골이야. 이거 봐. 옥수수 수염 해골, 파워에일 해골, 밀크티 해골, 우유 해골, 큰 사이즈, 작은 사이즈.
무섭지? 아니, 난 원효대사 해골물 생각나서 큰 깨달음을 얻었어. 모든 일은 마음먹기 달려있다.
원효대사? 누군데?
해골물.
해골이 왜?
무식하며 공포를 느끼긴 처음이야.
거봐. 무섭지.
안 무서워. 이 좀비컵에 비하면.
이게 뭐야? 그냥 컵이잖아.
아니야. 여기에 뜨거운 물을 넣으면 좀비가 딱!
아, 놀랬지? <laughs> 아, 내가 좀비컵이 이겼어 진짜.
왜 혼자 웃고 그래?
<laughs>
무서워 죽겠네.
혼자라니? 여기 금비. 금비! 금비야! 해골컵! 아! 여기 뇌가 있어?
내가 넣었어. 뇌 모양 실리콘 틀로 만들었어.
금비 못 봤어?
무슨 소리야. 금비 작년에.